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오늘 매매 컨셉도 자, 같이 쭉 압축적으로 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선 미증시가 연일 네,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다우가 네, 양 강보합 정도 네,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했고, 네, 나스닥은 일 퍼센트 가까이 어, 상승했습니다. 어, 일단 본격적인 이제 실적 시즌이 네, 시작이 됐죠. 일단 은행 관련주들이 어, 생각보다는 연초에 뭐 은행 리스크 네, 있었지만은 좀 잘 나오고 있고, 네, 그리고 또 확실히 어, 나스닥의 그 강세인데 역시 테슬라라든가 엔비디아 등 크게 반도체와 네, 이차전지, 네, 전기차 네, 중심으로 한 네, 랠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분위기, 네, 그리고 회원분들이 어느 쪽에 딱 집중해야 되는지를 지금 요 두 종목이 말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테슬라와 네, 엔비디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지금 그 라인 기준으로 해서도요, 네, 라인 기준으로 해서도 다우가 네, 육 거래일 연속 네, 상승하면서 네, 작년 십일월 이후 최고치를 네, 경신했고, 네, 나스닥도 이제 에이아이 훈풍 말씀드린 그 에이아이 관련 첨단 반도체, 반도체 네, 강세 작년 사월 이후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뭐냐면 지금 작년 S 공포, 스태그플레이션 네, 공포에 이탈했던 자리까지 또는 나스닥은 그 이상으로 네, 올려놨다는 뜻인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뭐냐면 물가는 오르고, 네, 물가는 오르고 Q는 감소하는, 네, 경기는 침체되는 말 그대로 스태그플레이션이었는데, 지금 한번 상황 한번 봐보세요, 회원들. 네, 지금 상황은 일단 물가가 네, 확실하게 쭉쭉 네, 감소하고 있는, 있다고는 말하지 못하겠지만 일단 멈췄고, 네, 둔화 시그널 보여주고 있고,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어제 옐런 재무장관이 말한, 재무장관도 말한 것처럼 Q는 네, 여전히 탄탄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용지표 중심, 그 노동시장 중심으로 해서. 따라서 지금 작년 딱 비교 평가했을 때도 작년 사월부터 유월 말 그대로 스태그, 네, 스태그플레이션 네, 공포 때와 비교했을 때 네, 시장 전반의 시장 참가자들의 분위기는 네, 상당히 긍정적이다. 따라서 더 추가 네, 상승 여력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은 네, 언급을 해드리면, 네, 그래서 어제, 어, 옐런 재무장관도 네, 미국의 경기 침체를 네, 예상하지 않는다. 네, 그리고 인플레이션은 내려가고 있고 P는 감소하고 있고, 네, 노동시장은 여전히 탄탄하다. 네, Q는 똑같다. 말 그대로 노랜딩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이 네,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어, 따라서 우선 이제 요, 요번 네, 금리 인상은 뭐 거의 기정사실화, 네, 구십칠 퍼센트 가까이 육박하고, 이제 구월 네, 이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은 네, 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번이 네, 마지막 네, 마지막 금리 인상이라는 것에 시장은 베팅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높은 수준의 네, 그 금리 수준이 어느, 어디, 언제까지 이제 이어질지와 또 언제부터 네, 그 인하가 시작될지, 네, 이거에 따라서, 어, 시장의 또 탄력성, 추가 탄력성은 하나씩 또 확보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테슬라가 강한 이유는 이제 목표치 상향 등 이제 실적 기대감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요 사이버 트럭의 사 년 만에 네, 생산이 개시됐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개시한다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지난주 주말이죠. 어, 이에 이제 그 좀 경쟁 사업체인 지엠이라든가 포드는 이제 또 가격을 낮추 등등 이렇게 좀 본격적인 이제 경쟁 도 이쪽 분야에서 이제 시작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모멘텀을 네, 전기차와 네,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쪽에서 이제 그 유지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우리 증시도 이틀 정도 이제 좀 시장 방향성 없이 네, 전고점 부근에서 그러니까 코스피 네, 그 이천육백 선 초반, 네, 그리고 코스닥 구백 선 언저리, 그죠? 네, 여기에서 이천육백 선과 네, 그 다음에 구백 선, 네, 부근에서 지금 딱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입니다. 사월 중순 급락하기 시작, 급락 조정 시작점, 네, 그리고 오월도 마찬가지고, 어, 두 번의 반복된 저항 자리로 형성했었던 박스권 상단까지 붙이고, 어, 이틀, 네, 건강한 조정을 줬어요. 어, 특히 코스닥은 금요일과 이어서 어제도, 어, 장중 오전 천억 원 이상 순매도를 보였다가 장 막판에는 순매수로 전환했습니다. 이런 수급 특징이 지금 계속, 어, 구간마다 반복되겠지만 추세를 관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전형적으로 단기든 중기든 상승장일 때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단기 기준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 나온다 하더라도 장 막판에는 다음 구간 진입을 위해서 네, 관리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 상승 여력에 베팅을 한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보시면, 어, 금요일도 그랬고, 네, 어제도 그랬고, 특히 코스닥, 네, 외국인이 오후에는 순매수 전환하면서, 어, 또 관리를 잘 해놨어요. 그래서 우선 섹터별로 한번 쭉 언급을 드리면, 역시 당연히 이차전지와 네, 반도체, 네, 주도 섹터들이 이제 신고가 랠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다. 특히 이차전지 안에서도 장비 부품 애들, 덜 올랐던 양극재, 음극재, 뭐 소재보다 덜 올랐던 네, 그 소, 어, 부품 쪽들이 장비까지 같이 올랐고, 이제 반도체는 역시 네, 신규 새내기 플러스 네, 그 첨단 반도체들, 네, 신고가 랠리이고, 평균값인 지수가 전고점이니까 네, 그 주, 어, 선도주자, 선발주자들, 네, 주도주들은 이미 네, 신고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 네, 그 유럽 순방을 마쳤기 때문에 이제 방산이라든가 원전 등 정책 섹터는 이제 이벤트 종료에, 어, 단기 조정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현대 로템의 차트를 보시면 딱 이 정책 섹터의 추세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 당분간은 네, 이쪽은 좀 탄력이 둔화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 뭐 좀 종목, 우리가 계속 좀 집중하고 있는 종목군들의 좀 나열을 했는데, 지금 여기를 보시면 일단 어제 그 장마감 방송에서도 자세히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먼저 좀 출발한 애들은 네, 조정을 기다리고, 그쵸? 뭐 피엔티, 뭐 하나기술, 저 금양, 뭐 티씨씨 스틸, 뭐 디엔티 등 이렇게 먼저 출발한 애들, 출발한 애들은, 어, 출발한 애들은 이제 단기 조정이라든가 가격 조정을 기다리고 좀 덜 오른 쪽인데요. 지금 뭐 삼화알미늄이라든가 코스모 신소재도 마찬가지고, 뭐 제이오, 그쵸? 그리고 어제, 어, 이제 후발주자로 그 피엔티 후속주로 네, 드렸던 에이프로도 네, 오십이 주 신고가를 이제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쵸? 네, 시작하기, 어, 시작했는데 코스모화학도 마찬가지고, 네, 어제 타점들은 어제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체크해 보시기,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리튬 관련주 쪽으로 해서도 지금 포스코엠텍은 이제 그 그룹, 포스코 그룹, 네, 중심으로 먼저 움직였고, 강원에너지라든가 뭐 하이드로 리튬 모두 요 반등 시세부터 네, 줄 수 있는, 어, 라인들을 모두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모두 계속 좀 집중하고 있는 종목군인데, 여전히 어제 좀 테슬라도 강했고 오전 강세를, 강세로 출발을 한다면 일 차, 네, 일, 이 차 목표가에서 한번 챙기고 다음 구간을 준비하는, 네, 그런 액션도 필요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반도체인데, 어제 그 관심 종목에 올려드린 게 지금 여기 이차 전지 쪽에 금양이었고, 네, 그 다음에 반도체 쪽으로 여기 가온칩스였죠. 그죠? 그래서 보시면 지금 가온칩스도 어제 네, 이렇게 지금 쭉 뽑았어요, 회원들. 역시 이런 타점들, 돌파 시작점까지 눌림목을 줄 때 이런 타점들, 네, 기억하시고, 지금 이제 그 후발로는 이제 미래반도체라든가, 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뭐 넥스트칩, 뭐 기가비스 다, 네, 저희가 네, 일정 비중 일 차 목표가에 챙기고, 네, 다음 목표가를 보거나 다시 비중을 확대하기 위한, 네, 타점을 보고 있는 종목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에이팩트, 네, 그 다음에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네, 지금 특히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박스권 상단에 제대로 붙여놨네요. 그쵸? 네, 이만 사천 원 초반까지는 모아놓는 자리인데, 얘도 여기 그 첨단 반도체, 네, 관련 종목이고, 우리 섹터는 다르지만 에이프로가 이만 천 원 넘어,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라인, 네, 넘어서면서 네, 오십이 주 신고가를 네, 시작한 것처럼 여기 지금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네, 지금 딱 요런 라인이에요. 그쵸? 네, 마지막 매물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계속 어, 시장은 지금 쉬고 있는 것 같으나 어제 네, 코스피도 한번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추세 관리했지만, 네, 이쪽 중심으로는 네, 계속 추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차 전지와 반도체. 그쵸? 네, 그리고 어, 어제 좀 자동차 부품 쪽도 약간 이제 약했는데, 네, 화신이라든가 성우하이텍 좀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종목군이 어제 그 방산과 원전 섹터처럼 한번 상승 추세 각도가 꺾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다시 한번 좀 시장의 분위기가 어제 로봇 반등이 있었죠. 네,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말고 일 분기 때는 에이아이 반도체보다는 그냥 전형적인 뭐 클라우드 관련이라든가, 네, 어플리케이션, 뭐 보안, 뭐 등등 테마성으로 움직였던 에이아이 관련주들 있죠. 뭐 솔트록스라든가 뭐 셀바스 에이아이, 뭐 이스트소프트 이런 애들이 어제 반등을 줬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분위기가 일 분기 때 순환매를 돌았던 뭐 이차전지, 반도체, 네, 인공지능, 로봇 이 네 섹터, 네 섹, 섹터였잖아요. 다시 이쪽으로 네, 좀 분위기가 옮겨지는 것도 어제 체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보시면 타점이, 그쵸? 네, 다시 한번 타점이 네, 양 시장 모두 네, 최근 올해부터 형성한 박스권 상단까지 이제 수렴을 해놓은 네, 상태이기 때문에 이천 개 종목의 평균값인 지수의 어, 위치가 전고점이니까 앞서 있는, 앞에 있는 주도주들은 이미 신고가다. 따라서 기회비용까지 고려한다, 고려해야 한다, 한, 해야 하는 네, 개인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네, 입장에서는 어, 이런 네, 그 신고가 랠리 시작 종목, 네, 외국인 기관 수급으로 다음 구간으로 레벨업하는 네, 대장 섹터의 대장주들, 그러니까 주도 섹터의 네, 주도주의 본격적인 이제 순환매를 이제 공격적으로 네, 움직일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이런 변곡점에서는 네, 시장 참가자들의 의사결정이 동시에 나옵니다, 회원분들. 그죠? 네, 의사결정이 동시에 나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한번 치고 나가면 네, 중간에는 네, 따라붙기, 네, 다소 네, 버거운 네, 그런 구간에까지 네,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 네, 그 이유는 지금 아직은 전고점이니까 이제 망설이는 네, 그 심리, 심리들도 강하겠죠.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또 요번에도 저항받는 거 아니냐, 그죠? 또 탄력이 둔화되는 거 아니냐, 뭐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 아니냐, 네, 이런, 어, 이런 좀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네, 그런 힘도 팽팽하다면 이제 한번 돌파를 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런 걱정이라든가 고민했던 물량이라든가 투심이 그냥 바로 위로 쏘는 거예요, 매수로. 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네, 이렇게 수렴이 끝난 다음에는 한 번 더 네, 이 각도에서 네, 탄력을 좀 더 추가하면서 각도를 더 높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박했다고 보고 있고, 어, 내일 테슬라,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지만 단기 변동성은 있지만 큰 추세에는 전혀 변화가 없다. 오히려 만약에 눌러준다면 다시 어, 매수이고 이차전지 반도체 쪽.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면 어제 그 다른 것보다도 뭐 사이버 트럭 기대감도 있었고 연착륙 기대감도 있었고 은행주 탄탄했고 뭐 실적 기대감, 주요 기업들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있었지만 어제 미증시의 랠리, 특히 나스닥의 랠리를 네, 그 유인했던 거는 옐런 재무장관의 발언입니다. 회원분들 아까 자세히 설명드린 네, 둔화와 그 P의 둔화와 그 다음에 Q의 탄탄. 그렇죠? 네, 말 그대로 이제 씨피아이, 피피아이 등 물가 지표 같은 것들은 어, 그 둔화 지속에 대한 네, 의심은 없고, 이제 그러면 한 일 년 반 동안 이렇게 세게 금리 인상을 했고 여전히 높은 수준인데 경기가 침체되는지 않을까, 이제 큐에 관심이 높은 시점에서 Q도 탄탄하다고 하니까 시장은 반가운 겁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중국 쪽에서만 좀 부양책이라든가 경기 지표가 잘 나오면 좀 더 탄력성은 이제 확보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전히 어, 오늘도 좀 주도주들의 네, 그 순환매, 네, 그 후속주 잡아가고, 네, 지금 추가 목표가 보는 애들, 네, 그 목표가에서 한번 챙기는, 네, 그런 작업 중심으로 네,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준비하십니다.